뭐 일을 할 때도 그렇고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뭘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하다가 밀렸다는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밀렸다는 생각이 들 때 이건 우리 엄마가 얘기해 준 거야. 최명숙 씨. <laughs> 어. 밥 먹을 때 가족들 다 우리 형제들 다 놓고 얘기한 거야. 밀렸다는 생각이 들 때 그건 밀린 것 쫓아가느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약에 아파가지고 학교를 못 갔다. 근데 학교에서 어제까지 배운 그 진도가 칠십 페이지다. 근데 하루 이제 학교 못 가고 그 다음날 가니까 백 페이지를 배우고 있더라. 그러면 보통은 칠십일 페이지부터 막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하잖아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학교에서 백 페이지 하면 백 페이지를 먼저 따라가라. 그리고 먼저 똑같이 따라가고 나서 시간을 만들어서 앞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라. 이렇게 가르쳐줬어요. 항상 그렇게 해왔어요. 어, 그러고 어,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이 같은 날짜에 치잖아요. 그죠? 네. 공부를 좀 늦게 했다고 해서 시험을 나중에 치는 거 아니죠? 어, 사람이 살다 보면 늦게 시작할 수도 있고 빨리 할 수도 있고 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결과 딱 이제 그 시험은 같은 날짜, 같은 시각, 어, 같은 난이도로 같이 칩니다. 그러면 절대 여러분에게 뭐 특별하게 우선권을 준다든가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뭐 아무것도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닥치는 대로 그냥 하세요. 미국 가가지고 이러면 처음에 배우는 말이 뭐 우리가 책에서 처음 배운 말이 뭐 I'm fine, thank you, and you? 자기가 대답하고 뭐 자기가 물어보고 뭐 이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미국 가서 처음에 딱 들은 말이 미국 사람 옆에서 fuck 이러면 아, 그 fuck이구나. 씨발을 처음 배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처음 배운 말이 그냥 처음 배운 말일 뿐이에요. 외국어라는 거는. 근데 외국어를 기초를 잡고 뭐 어쩌고 이런 말 자체가 굉장히 웃긴 거죠. 아주 심하게 웃긴 말. 기초가 어디 있어요? 나올 때마다 해석하는 게 그게 처음 배우는 건데요. 나올 때마다 해석하는 게 이게 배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full이 가득 찬이라고 외웠단 말이에요. 근데 앞에 was가 들어가니까 가득 차 있었다고, 가득 차 있었다 이렇게 해석했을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러면 가득 찬, 가득 차 있었다. 그러면 empty 하면 빈이지. 그럼 비어 있었다. 이렇게 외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형용사 하다로 해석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냥 치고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뭐 hungry 하면 배고프다. 그러면 배고픈 하면 hungry잖아. 그럼 배고프다 하면 is hungry잖아. 그럼 배고팠다 하면 was hungry잖아. 어, 지금까지 계속 배고팠다 하면 have been hungry잖아. 그렇게 하나하나 문장 나올 때마다 그냥 배우는 거잖아. 이걸 뭐라고 배웠지? 때로 배웠잖아. 접속사 파트에 가야지 이걸 하나? 아니잖아. 접속사는 문법 제일 마지막 부분에 있잖아. 그때 배워서 이거 언제 하냐고. 지금 나왔으면 그냥 나온 거라고. 그러면 주어가 동사할 때지. 그럼 앞으로 when은 다 때라고. 그리고 아까 이거 뭐라고 했었겠지? 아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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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봐봐. 요거 잘 봐. Turn, turn on. 붙었지? 불이 쫙 켜졌어. Turn 돌리지? Off. 떨어졌지? 불이 꺼졌어. 그래서 on은 붙어 있어. 그래서 불이 켜진, off는 꺼진 거야. Off는 분리 이탈. 오케이. 그래서 still이 계속이야. on이 켜져 있었다야. 해석돼요?
그러면 너희 휴대폰이 하나 딱 만들면 돼요. 너희 휴대폰이 계속 켜져 있다. 너희 휴대폰이 계속 켜져 있다. Your phone is still on. Your phone is still on. 오케이? 전자레인지가 계속 켜져 있었다. Electric range 하면 정말 죽어. 안 웃는다, 모른다, 씨. Microwave oven, microwave oven. 당신의, 내가 당신의 집을 방문했을 때, 때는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When, 방문하다 뭐예요? Visit, visit. 그럼 내가 너희 집을 방문했을 때 영어로 말해. When I visited your house, 또는 your room. 자, 너희 전자레인지가 계속 켜져 있었어. Your microwave oven. 아, 생각나는 게야, 씨발, was still on. 어, 영어 진짜 대박으로 잘하는 거야, 그게. 아주 잘하는 거야. 그러면 모든 표현이 스펀지처럼 계속 흡수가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영어를 보더라도 그걸 제대로만 설명하는 사람하고만 붙으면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영어는 끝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말이니까. 그러고 해석이 되기 시작하니까 단어를 너무 외우고 싶단 말이에요. 단어를 외워서 문장 속에서 접근이 되잖아요. 그럼 그 단어 안 잊어먹어요. 근데 단어를 외웠는데 문장 속에서 해석이 안 되죠. 그럼 잊어먹어요. 머리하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다 버리세요. 만약에 영어를 잘 말하거나 쓰거나 잘 못하면 그냥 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불안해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니까.